사람이 없어, 어떡해.
아이고 위험해라.
어머나, 애기야.
아이고야.
깜짝이야.
이게 집에 나오면 바로 길이야.
아, 그러니까. 저런 애기들이 가장 시한폭탄이야.
그렇지.
무서워. <laughs> 주차하고.
차를 대고 주차를 하고.
오늘 재밌겠네요. 뭐 오늘
야, 자유공원에 왔습니다. 옛날엔 여기 길에 다 주차를 할 수가 있었거든요. 아예 주차를 못하게 다 막아놨어요. 이렇게 그냥 나무 그늘 있는데 여름에 딱 이런 데에서 잠을 자면 최고였는데 그런 길이 다 없어졌다 이제는.
깨끗하게 정비된 거죠. <laughs>
여기 몇 대 있네. 인도 위에다가 주차한 차량들이 몇 대가 있네.
여기는 공간 남는 데 세워봐.
주차장은 싹 사라졌다. 이런 주차장들은.
길이 환상적입니다.
여기 신포동 쪽에 2박 3일 코스 오면 괜찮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여기 주차장이 있습니다.
괜찮아요.
자유공원 유명하잖아요. 이 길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동화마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길이 미끄럼틀 같이 생겼어. 저번에 밤에 찍었잖아요. 동화마을이라 이렇게 예쁜 지붕도 해놓고 건물 색깔도 주황주황합니다. 핑크 어닝에 주황벽돌.
처음 때보다는 많이 사람이 줄었어요. 카페들도 많이 생기고 했지만 처음보다는 방문객들이 많이 줄었다.
사람이 없어. 주말인데 사람이 없어. 어? 주말인데 <laughs> 사람이 없어. 어떡해.
아이고 위험해라.
어머나, 애기야.
아이고야.
깜짝이야.
이게 집에 나오면 바로 길이야.
아, 그러니까. 저런 애기들이 가장 시한폭탄이야.
그렇지.
무서워. <laughs> 아무것도 모르고 팍팍 나오니까.
과속 단속하고 있습니다.
판다도 있어요. 판다. 네, 이 골목으로 다시 가봅니다.
자, 여기가 이제 동화마을 메인 거리예요. 메인 거리.
여기는 관광객이 좀 있네. 외국인도 있고. 조금. 이래 조금 있어서 되겠나?
구도심을 이렇게 색칠을 해주고 했더니 사람이 몰려드니까 여기 계신 분들이 장사를 하거나 아니 집을 매매를 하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이거 처음보다는 어쨌거나 사람들이 많이 없다. 많이 줄었네.
앤틱해졌는데? 건물들이.
그 주차장도 많이 지어놓고, 요거는 교회 주차장인 것 같은데.
교회 주차장. 아까 내려오면서 봤잖아요.
길이 롤러코스터 같아. <laughs> 안전벨트 단단히 매고.
저 경치 봐봐요. 여기서 보는 저 경치가 야경도 끝내줍니다. 이게
야경은 밤에 봐야죠.
밤에 봐야지.
<laughs> 자유공원, 자유공원 여기 아래 보면 이렇게 둘레길도 되게 자유공원
아니 그냥 차박만 하시고 근처에 먹거리들이 많으니까 먹거리가 많으니까 먹거리에서 맛있는 거 사 드시고,
안에. 아니, 주차는 알아서 하셔야지. 뭘 몰래 해. 몰래 하면 안 되지.
그때 이제 밤에 갔던 길을 다시 이제 낮에 지나가는 거예요.
알아서 하는 거지. 차이나타운. 네, 차이나타운. 주간편 차이나타운. <laughs> 멀어서 못 오시는 분들은
대신 보여드립니다.
저희 영상을 참고하세요.
현지 가이드, 55년 현지에서 생활을 한 현지 가이드의 설명과 함께.
우리는 마르고 닳도록 봤죠.
그렇죠.
네, 여기는 가다 보면 이렇게 지붕 위에 빨래를 넌 집도 보입니다. <laughs> 와, 집 환상적입니다.
그때 보여드렸던 환상적이죠.
이거는 빈집인가 보다. 빈집인데 무너질까봐 싸매놨어. 엄마. 그 밑에 또 차는 안 무섭나요?
야, 이 모텔 내 친구가 하던 데인데 이게.
천지 모텔입니다. 이것도 비어있는 것 같은데?
그때는 이 이름 아니었는데
비어있는 것 같아. 무섭게 생겼습니다. 이것도. 건물들이 다 비어있어. 모텔 주차장인데 모텔이 비어있음으로 인해서 <laughs> 주차장도 비어있는 것 같습니다. 와,
이런 식으로 구도심을 보여드려요.
담쟁이 예쁘고, 저 이제 고층 아파트는 새로 만들어진, 최근에 만들어진, 여기가 차이나타운.
메인 거리인데 좌우로 한번 보여드려요.
네, 그래도 여기는 사람이 조금 있네요.
여기가 메인 거리니까 음식. 여기 탕후루가 있은지는 진짜 오래됐어요. 그게 어떻게 갑자기 유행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탕후루 이거는 저기 판매한 지는 진짜 오래됐어.
그렇죠. 여기는 아주 옛날부터 있어요. 이게 직접 사탕 수수를 이렇게 집을 내가지고 해주는.
재밌는 데죠.
그때 애들하고 왔을 때만 해도 이 거리가 사람이 진짜 많았는데.
중국 사람들이 살던 집이에요. 건물 자체가.
와,
여기 신포동이 재밌는 게 딱 가다가 일본식 집들이 쫙 있다가 어느 골목이 딱 되면 갑자기 중국집으로 싹 바뀌어.
신기한.
차이나타운.
날씨가 더워서 힘드십니까? 더운데 걷기 힘드십니까? 차이나타운을 <laughs> 유튜브를 통해 <laughs> 보세요. 유튜브로 먼저 보시고 한번 오고 싶으시면 와서 보세요. 네, 건물들도 좀 특이한 게 많고요. 일단은
여기 한번 가봅시다. 우리 차를 대고, 주차를 하고,
주차하고 오늘 재밌겠네요. 오늘
개항장 문화놀이터. 자, 오늘은 여기서 한번 놀아봅시다.
제물포 개항장 1883년.
주차를 어디다 해야 되는 거야, 근데?
주차는 경찰서. <laughs>
다 길거리에다들 했네.
경찰서에 세우기 쫄리십니까?
경찰서하고 좀 안 친합니다, 제가.
아, 재진 게 많으십니까?
아니, 갈 일이 없어요, 거기를.
가서 세우면 되죠.
생각해보니까 중구청에다 세우면 되겠네요. 돈 내고.
<laughs> 맞아요.
우리 구청 좋아합니다.
단속하고 있습니다.
경찰서는 건너편이니까. 사진관, 진심 사진관. 진심입니까?
우리 한번 요 구락부, 요 커피숍 가서 한번 커피 마신 적 있죠?
여기 카페인데 여기에 가서
그럼 커피를 한 잔 마시고 거기도 한번 가보고 합시다. 자, 중구청도, 이 중구청 건물도 진짜 오래됐어요.
커피를
아, 이게 재정적으로 안정된 중구.
네. 돈을 내는 주차장으로 가야죠, 우린. 안전하게.
그게 싼 거예요. 그걸 몇 분 아낀다고 그거 몇 분 아껴지는 게 아닙니다.
저 건물들 보세요, 건물들.
예.
해야죠. 대표님, 근데 오늘 웬일로 모자를 쓰셔?
오늘은 제가 모자를 선물을 받았어요. 원래 모자 같은 거 안 좋아하는데, 예쁜가요?
진짜요?
자, 가끔 신포동에 옵니다. 여기에 맛집들이 많은데, 아, 나는 내가 좋아하는 맛을 제 아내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불만이에요?
불만이라기보다 그렇단 얘기죠.
그럼 그동안 모자가 없어서 모자를 안 쓴 거죠?
아니, 이게 얘는 잘 접어지더라고요, 이게. 모자를 써야겠다 싶으면 모자가 부피가 크니까 안 갖고 다녔는데, 자, 보겠습니다.
이
이 거리가 딱 봐도 그냥 좀 독특하잖아요. 벌써 거리가. 벌써 거리 자체가 역사를 가진 경쟁력이니까. 여행 꺽지점 커피. 여기 예뻐요. 내부가 되게 예뻐갖고. 제가 지금 커피를 지금 많이 마셔갖고 지금 안 들어가는데, 안에 있는 커피숍 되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건물 독특하죠. 어우, 햇볕이 따갑다, 따가워.
가을 햇볕이야. 내 눈에 배추 하나 보이나? 그림 그리기 대회 같은 거 하나 봐.
그런가 보다. 아, 뭐 춤 배우기 이런 행사인가 봐요.
자, 우리 친구들의 마지막 포즈. 하나, 셋. 너무나도 좋아요. 자, 우리 친구들 너무나도 나와서 감사합니다. 엄청난 용기가 필요합니다. 우리 멋진 용기와 인내 속에서 춤을 선보였던 우리 멋진 댄서 친구들에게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비보이, 비보이 준, 오, 오, 오. 비보이 준, 오, 비보이 준. 보여줘, 보여줘. 비보이 스틱 스타일.
와. 아이고. 땅에서.
아, 근육 봐라, 근육 봐.
저 춤을 추니까 근육이 저렇게 생겼지.
저 근육이 없으면 못 쳐.
머리 까지겠다. <laughs> 맨 땅에서 매트.